아, 하늘이.
여기 잘 아시겠네, 그죠? 옛날에 금서초등학교 자리잖아, 그죠?
예.
예.
어, 어,
금서초등학교 폐교하고 여기 세워졌는데요. 안동포가 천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그 대마 속껍질 가지고 생거를 이용해서 짜서 생냉이라 그러기도 하고 안동포라 그러기도 하고요.
예.
삼찌기부터 상기내기까지 100번 이상을 공정을 거쳐 이게 나와서 75년도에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1호로 전통을 이어가고 있어요. 이거는 역사관이라 그래가지고 안동포란 말이 처음 나는 것은 조선시대인데요. 그 삼국시대 때는 여성들이 이렇게 배짝이 대한 풍습도 있었고요. 신라시대 때는 마전이라는 그 삼배를 담당하는 별도 관청도 있었대요. 그리고 이제 안동에서는 이마댐 건설 당시에 방주차가 발굴되면서 이거 보고 이제 삼배를 하지 않았겠나 추측하는데요. 방주차가 하는 역할은 저 구멍에다가 나뭇가지를 끼워서 나뭇가지 실을 매다 실을 꼬게 하는 역할을 했대요. 네, 그리고 이 동네 사람들은 결혼하면 전부 다 이렇게 배짜는 기술을 배워가 이게 경제활동이 되니까 이 삼배를 가지고 그 팔아가지고 학교시키고 이렇게 했고요.
음.
그래서 무형문화재 분이 5분 계시는데 문화재 기능 보유자분 이분이 1호고요.
아,
이분의 며느리 우복인 이분이 지금 이분이거든요.
예.
예, 근데 맞아.
아, 며칠 전에 나왔는 것 같은데.
지금 이분이 제일 많이 나와서 우복인 이분이 32년생이니까 안타깝게도 작년 6월에 그래도 요양병원 갔었어요. 91년 또 늦게 됐다 하더라고. 93 지났다니까 이제. 예, 그렇고 이제 그리고 그 고려시대 때는 기와의 포 흔적이 보이잖아요, 그죠? 기와의 포 흔적, 이걸 포목흔이라 그래가지고 이걸 보고 안동에도 하지 않았겠나. 그 전동 석탑에서 이게 나오면서 추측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고려시대 때는 화폐 단위가 14세기 초에는 동전, 은병, 오종포를 사용하다가 14세기 말에는 오종포만 화폐 단위를 사용했대요. 예.
아,
오종포가 뭔가 하면 우리가 이제 그 안동포는 바깥 세자, 그 나란히 세자, 그 세로서 이루어지는데 1세가 80올이에요. 36cm 안에 그 올이 몇 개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세가 이제 많이 들어갈수록 곱닥하거든요. 그래서 안동포는 제일 낮은 게 6세부터. 그럼 오종포는 여기 보면은 그 대마 속껍질 가지고 한다고 하는데 대마 중에 질이 안 좋은 거, 굵직한 거 있잖아요.
원래, 이건,
그거 하는 게 물로 삶고 양정물에 삶고 물로 삶는다 그러니까 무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안동포를 크게 나누면은 안동포 생냉이랑 무삼이랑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무삼 할 때는 안동포 할 때는 다 입으로 이렇게 다 꼬아가지고
예.
음,
삶는데 요거는 이제 굵으니까 이 물레로서 옷을 감는 역할을 해요.
음,
저는 무삼 교육을 2년간 받았거든요. 예. 그런데 이 물레가 이제 하는 역할이 꽃을 감는데 무삼하고 이제 안동포하고 이제 구별이 이렇게 지어져 거의 대화가 우리가 안동복 하면은 생명이 이제 가는 거 그걸 많이, 많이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고려시대 조선시대 와가지고 이제 안동포란 말이 처음 나왔는데 그 한양가에서는 궁중옷감 사용되었단 말이 나왔고 조선여석보에서는 품질이 가장 좋았단 말이 나왔어요. 그러면 안동포 그 우리나라 포를 이야기하면은 북한의 함경도 지방에 나는 포를 북포라 그러고 강원도 지방 강포라 그러고 영남 지방 영포라 그러거든요. 그러면 영남 지방 안에서도 남해는 남해포, 안동이 안동포라 그러는데 가장 좋은 삼베는 북한에 있는 북포가 옛날에 우리 밥그릇을 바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바리 안에 한 필 다 들어간다 그래서 북포가 너무 곱아가지고 그 바리포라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필 어느 정도 되는가 하면 가로 36cm에 세로 55cm가 한 자인데 일반적인 배는 20자를 한 필로 보는데 삼베는 40자를 한 필로 봐요. 그러면은 55에다가 45 곱하면 22m 한 필이거든요. 한 필로 남자 바지 저고리 두 벌 정도 만들고 여자는 치마의 폭이 8폭이냐 12폭이냐 따라서 이제 한 벌도 만들고 뭐 한 벌 반도 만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거 색깔 딱 보면 돌아가실 때 우리는 우리 유교 사상에서 장례 문화가 발달했었잖아요. 그죠? 그 수의로 많이 써있잖아요. 색깔 이래가 그죠? 예, 수의로 써있는데 안동포가 이제 제일 많이 사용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모든 옷이 날실과 실실이 교차하잖아요. 그죠?
예, 예.
날실에 해당하는 것이 바디예요. 예, 날실에 바디가 있고 그 바디 그러면은 아까 이제 오종포 5색 했잖아요. 1세가 그러면 85이니까 오종포 굵직한 거 하는데 제가 무삼만 했다 그랬잖아요. 이거 하는 데는 그뭐 58이 405를 끼워야 돼요. 제가 교육받는 사람 중에 제일 젊어가지고 구멍에 오전 내대로 끼웠는데 뒤에 가갖고 틀리면 다시 다 빼야 돼요. 정확해야 되니까. 왜 그런가 하면 날실 다 들어가는 개수에다 그 씨실은 북에다가 들어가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고 이제 6세 하면은 또 85 곱하면 485, 7세. 그 옛날에는 그 진짜 그 옛날에 눈이 밝았는지 막 12세도 하고 막 10세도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안동포 선생님도 제일로 포기하는 게 10세 했고 9세 하지. 안동포 한다 하면 지금은 7세, 6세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삼톱이 요 껍질 벗기는데 예, 사용하고 예, 삼솔은 이제 풀맥인데 솔 들어갔잖아요.
봤어. 분명히.
풀맥일 때 보면은 된장하고 조를 이겨가지고 하는 거 봤어요. 된장하고 조를 이겨가지고 하는데 그 된장에 그렇지, 그게 그 조가 해가지고 된장 조금 넣고 이래가 하는데 그 된장에 있는 단백질하고 지방이 이 그러니까 식물의 줄기 껍질을 가지고 그 배를 만들려고 하면 대단했지요.
모르겠네. 허옇던데, 옛날에.
그죠? 아이디어가요. 근데 거기에 된장에 들어있는 단백질 양을 갖다가 질기게 하고 지방이 매끈하게 했다는 예, 참 과학적이죠.
음,
그죠? 예, 그렇고 이제 그 안동포 40년 역사를 보면 60년대 나일론 전쟁 당시에 한국 전쟁 당시에 나일론 보급되면서 그 삼배 가치가 떨어지고요. 그 한 예로 그 안동에서 자기가 부자였는데 중학교를 대구에서 했대요. 그래가지고 6.25 전쟁 끝나고 자기는 여름에 옷을 갖다가 그 나일론 좋다고 나일론 입고 딱 갔더니 자기가 잘 살아가지고 아버지가 해주고 딱 갔더니 대구 가갖고 중학교 가가지고 전부 다 삼배옷 입고 있는 거 자기가 나일론 입어가지고 진짜 와 부자네가 빛났대요. <laughs> 그 얘기하면서 우리 옛날에 녹그릇을 서댕그로 바꾸는 거하고 똑같은 그 정인이 오셨더라고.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70년대는 이제 대마초 사건, 이게 이제 대마 속껍질까지 하잖아요.
예, 예.
대마초라 하는 것은 우리 대마 이거 키우잖아요. 그럼 이파리 그 잎에서 마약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대마 관리법 허가제로 바뀌면서 재배가 줄어들었고, 그다음 80년대 그나마 여성들이 경제 활성화되면서 진가를 발휘해가지고 이제 명품으로서 이게 그 뭐 위에 이제 요게 이제 대마 속 껍질 벗기는 거. 오늘 잘 오셨는 게 요 건너편에 할머니들이 40년 이상 이 동네하고 저전하고 했던 사람들이 그 시연을 하고 계셔요. 이게 한올 한올 하는 요 한올 해가지고 이제 실 있는 걸 삶는다고 삶는다고 그러고, 예, 무릎에 삶는데, 예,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시고, 예.
음. 그렇게 요렇게 예,
그래서 경작 수학부로 상이니까 12가정인데요. 이게 딱 3월 말 4월 초에 파종하고 나면 그 6월 말 7월 초 딱 100일 만에 2m 이상 커요. 그러면 삶는 게 아니고 삼구에다가 이렇게 쪄요. 예. 그 옛날에 그래서 마을 어귀마다 삼굿이 다 있었대요. 예. 근데 지금은 요 전기로 찌고 말리는 기계가 있어갖고 강원도 사람들도 한차 와가지고 이렇게 찌고 말리고 해가 가요. 그래서 옛날 여자들은 사람이 안 했다 소리 나오는 게 모내기 다 끝나고 남자들이 이제 부채 붙이고 놀 때 이제 이거 말라놨던 걸 가지고 이제 물에 담가놨다가 그래가 이제 껍질 벗기고 그 껍질 훑어내고 대추리 바른다는 말이 색이 볕에 오래 바를수록 색이 곱고 더 질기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이 동네 와보면은 전부 다 할매들 입이 헐어갖고 이렇게 다 째고 한다고.
음.
예. 째가지고 이제 삶는다는 말은 그래 오른쪽 무릎에 대고 오른쪽 바닥으로 4번 5번 비빈 다음에 삶고. 예. 그래서 제가 2년 과정 했다 해서 1년 과정 때 뭐 손톱을 길어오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꽁지를 가지고 한 개를 떼가지고 꽁지를 이렇게 갈라요. 갈른 다음에 또 다른 한 개를 머리를 갖고 하고 요 대라 그러더라고요. 대갖고 밑으로 한번 하고 또 붙이가 밑으로 한번 하고 위로 한번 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보면 떨어져요. 그럼 다시 놔두라고. 그러니까 초보 삼으면 요 잘못 삼아 놓으면 모든 일이 그렇잖아요. 처음에 그 기초를 안 자지고 나면 뒤에 다 틀리잖아요. 그죠? 예, 그게 이제 삼을 때 잘 삶아야 된다는 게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혼자 할 수 있어요. 삶 삶는 거는. 그다음에 배날기 하면은 날씨를 만드는 건데 아까 이제 바디에 끼우는 거 했잖아요.
저거.
이거 할 때는 그리고 아까 전에 한 필 22m 그랬잖아요. 그걸 혼자서 손가락 5개로 그 아까 이제 5세, 6세부터 시작해 6세 485를 만든다는 게 그죠? 그거 갖다가 그 옛날에 어떻게 그 계산기도 없었는데 했는지 손가락 5개로 여기 하나에 둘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삼 삶을 때, 삼 배날기 할 때 보니까 이 협동작업이 혼자 못해요. 여기는 같이 해야 되고 이거 배날기 할 때 신기한 게 뭔가 하면은 어떻게 안 움키고 여기 따라오는지 말이 22m 그래 하잖아.
음.
한 필 해도 하는가 싶어가 보니까 우리 아이자가 좀 있어요. 참 신기한 게 요래요래 산바구니마다 바구니 다 있잖아요. 모래 흙을 버나요. 그러면 송송 딸려올 때 안 움키더라고. 그렇게 하더라고. 네, 그 지혜로움도 보이고 요거 할 때 이제 세수 정하고 나는 우리 집에 오늘 이만큼 했으니까 담아놨으니까 나는 두 필 할 것인지 한 필 할 것인지 뭐 이렇게 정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집에 삶이 좋아서 가늘게 잘 찢어가지고 여섯 살 할 것인지 일곱 살 할 것인지 정하는 게 배날기 하는 날이고, 배날기 하고 나면 이제 여기도 풀칠하고 건조하고 또 말고 날씨 풀칠하고 다 옛날에 갈그지 다 끝나고 지금 정도 이제 지금 벌써 다 했더라고. 배매기 할 때도 이어서 하거든요. 이것도 혼자 못하고 요거 두 개가 이제 협동작용. 오늘 우리 집 하고 나면 이날이 잔치하는 날처럼, 예, 이렇게 풀칠하고 건조하고 도토마리 맞고 날씨 풀고 풀칠하고 과정이 있어야 되니까 풀칠도 저는 뭐 그냥 하면 되겠지 생겼는데 한 올 한 올이 풀이 고루 가야 되고 타면 안 되잖아. 불도 그죠. 말르면서 또 이제 감아야 되고 이러니까. 그래 감고 나면 도토마리 감는 것을 이제 배틀을 올려가 배 짜요. 저는 제가 배워보니까 제일 쉬운 게 배 짜는 거예요. 그만큼 어려워요, 이게 아직. 요 빠졌는데 배매기 하고 나면 배 짜고, 배 짜고 나면 이제 아까 이제 된장하고 저 이제 불순물 있잖아요. 그 비누칠 안 하고 그냥 두들겨 패가 축축할 정도로 마르면 접어서 발로 밟아서 이제 잘 펴주면 되고, 그 다음 상계내기가 지금의 염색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치자 염색하면 이렇게 노랗게 되잖아, 그죠? 예, 그렇고. 그 다음에 안동에서는 그 부모님께 돌아가실 때 입는 수의를 안동포로 하는 게 마지막 효행을 다한다 그래가 요게 안동포고, 예, 요거는 무삼이에요. 그래서 상주는 죄인이다 그래가지고 무삼을 된 옷 입고 이래가 장례를 치렀어요. 그러면 남자 수의 종류는 21종류, 여자는 19종류. 예, 요게 반짝반짝거리잖아요, 그죠? 황금 수의라고 해서 석훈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몇 천만 하겠죠. 이제 그 안동포에다 황금을 입혔으니까. 예, 그렇고 이제 여섯 세로 해가 이거 안동포 다 하면 아까 전에 제가 4.75필, 5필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럼 여섯 세로 이거 다 하면 한 650만 원, 일곱 세 하면 750만 원, 여섯 세면 850만 원 이런데 요즘 화장 문화 때문에 중국산 하면은 20만 원 하면 다 하잖아, 그죠? 예, 그만큼 이제 화장 문화 때문에도 그렇고 이제 장례 문화가 지금 많이 없어지면서 그런데 다른 거는 뭐 두루마기 이런 건 다 하실 것이고, 악수는 장갑이고 턱받이고 섭씨는 신발이고 오낭하면 다섯 옷자리 주머니 낭자 마지막 보낼 때 손도 발도 자르고 머리카락 자르고 노자 또 넣고 하는 게 오낭이고, 그 다음 베개고 몇 배는 다 하고 만 다음에 마디마디 일곱 번 묶는다 하잖아요. 그게 몇 배고. 예, 그렇습니다. 요로 지나오면 이 소리가 요리 나잖아요. 센서로 우복인 이분이 이제 배틀놀이 해놔.
아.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삼 채취 장면인데 이 금소 대마가 다르다 소리가 왜 나오는가 하면 대마가 잘 자라 딱 100일 만에 2m 이상 큰다 그랬잖아요. 대마가 잘 자라 하면 물이 잘 빠지고 바람이 잘 통하고 사지를 털어야 되는데 요 금소가 꼭 그리 맞대요. 그래서 이제 그 같이 해가고 이 이파리가 마약 성분이 있으니까 경찰 대동하에 이제 같이 훑어가지고 불로 태웠대요.
음, 어,
세 가지를 안 빌렸대요. 그 물도 안 빌리고 사람도 안 빌리고 돈도 안 빌리고 이랬답니다. 네. 말씀드린 저 목소리 나오는 우복인 이분이거든요. 그리고 무형문화재 안동포 기능 보유자분 5분 계신데 3분 돌아가셨고요.
아,
이 배불영 할머니 이분이 1호인데 이분의 며느리 이분이 이제 지금 목소리 나오는 이분이 기증한 게 진짜 많아요.
음,
예. 그 다음에 이분은 안동포 선생님 하다 쓰러지시고 병원 계시고, 예.
아, 음,
안동포 무형문화재 기능 보유자분 되면 문화재에서 월급이 나온대요. 달달이. 그런데 이제 그 기능 보유 받기는 진짜 힘들고 그래서 이분 말고 전수자는 많아요. 그래서 그런데 예, 전수자는 많은데 기능 보유가 힘들다고 이제 지금 이렇게.
전수자,
경장 농가수가 옛날에는 이렇게 많았고요. 70년대 호황을 누렸는데 80년대부터 중국산 삼베가 들어와가지고 예, 또 유통이 시작되면서 이제 그나마 또 95년도 하면서 다시 회복이 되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많고 그 다음에 안동 주위에 전부 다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금소, 여기가 금소거든요. 얘가 제일 많이 했지요.
음,
그러니까 이제 전시관에 세워졌고요. 안동 아닌 청송, 봉화, 영양 이런 쪽도 전부 다 옛날 여름 옷으로는 삼베옷이잖아요. 그죠?
음,
예, 그러니까 그 우리 어머님만 하더라도 결혼해 오니까 시동생이 초등학교 2학년 9살이더래요. 그래가지고 공부 잘한다 해가 아이고 얘 밤새도록 삼베 짜가 삼베가 남산만 해 배가 남산만 해가지고 많이 짜가지고 그 공부 잘한다 할게 안동 사범학교 시켜 초등학교 교사 만들었다 하더라. 그거 팔아가지고. 예. 그래 옛날에 그 시동생이 형수가 시키는 거 맞아요. 그 키우는 게 맞아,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청소년도 이렇게 많고 판맥도 이렇게 많고 9세 이상 최고급이고 7, 8세가 중급이고 기타 이게 약간 좀 무삼이에요.
아, 무사,
예, 무삼. 예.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저 목소리나 우복인 이분이 젊었을 때 배들 설명해 놓은 거고요. 예, 여기는 이제 이게 기증했는 거 우복인 이분이
음.
어,
실제적으로 짜던 거 나무 배틀이잖아, 그죠? 여기 와갖고 대부분 옛날 사람들 하는 말이 그 60대 되면 오시면 아, 내 그때 배틀이 그래 컸던데 그 배틀 밑에 누구 자고 했는데 하면서, 그지?
응, 응,
우리도 옛날 집 보면 작잖아, 그죠? 예, 그것처럼 이게 6세면 480월이고 날실이고 씨실은 북에 들어가 있죠.
응,
예, 그 날실 씨실 교차하고 아까 설명했던 그 수위 그대로가 이제 여기 있는 거거든요.
응,
예, 행전도 있고 이렇게 오낭도 있고 다 있죠.
응,
근데 여기 보면은 요걸 갖다가 제가 아까 이렇게 했잖아요. 6세가 요걸 다 함에 넣어가 저렇게 이제 판매가 되는데 버섯만 흰색이잖아요.
응,
그죠?
예,
다른 거는 다 저건데 버섯은 왜 흰색으로 해요? 물으니까 이게 저승 가실 때 입는 옷이잖아요. 근데 버선을 삼배를 하면 미끄러진다고, 저승 걸어가면 미끄러진다고 무명으로 한대요. 예, 나중에 젊은 사람 또 안동포 해갖고 아, 이거 잘못 왔어요 가는 경우도, 그지?
아,
예, 이 도포는 그 안동에서는 며느리가 맏며느리가 시집 올 때 시아버지 도포를 해오잖아요.
예.
그러면은 제례 때 입으셨다가 수의로 입고 가셔요. 예.
음. 우리 친정아버지도 저거 입고 갔는데.
맞지? 입고 가시지. 예, 예.
예.
맞아. 안동에서 그래. 그리고 이제 워낙 중국사 많이 나오고 이러니까 안동포 로고 들어가 식조법 들어가 요렇게 들어가.
음,
요게 7세고 요거 8세고 요거 9세거든요. 예, 눈이 밝으시면 이제 요거는 한 피 해놓은 게 아니고 이제 요렇게 다는 거 묶어놨지.
음.
예. 그 다음에 생활용품으로 이제 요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예.
이거는, 아,
삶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씨앗, 식품, 기름, 잎, 껍질, 쏙대 전부 다 이렇게 연구용으로 지금 해가지고 연구단지가 지금 풍산에 연구단지 있고 지금 재배하는 것은 이 건물 저 뒤에 보면은 들어가지를 못하고 키우고 있는데 사모작으로 키운다 그러고 실한 예로 한번 오셔가지고 제가 물으니까 연구회가 뭐 만들어요 물으니까 화장품 줄기에서 화장품 만들기도 했고요.
음. 화장품을 만들었네.
예, 맞아. 예. 그리고 hemp씨 들어봤잖아, 그죠?
예, 예.
우리나라 거 말고 우리 미국의 hemp씨 저도 한 5년 전에 식품으로 이제 먹어봤는데 그런 거는 이제 식품을 먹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의약품으로 쓴다고 우리 여기 뭐 70억, 80억 안동에 투자 있는 소리 나왔잖아요. 그게 왜 그러는가 하면 그 오시가 하던데 대마 꽃에서 얻는 것 중에 우리가 옛날에 거품 물고 써지는 간질 환자 있잖아요.
예.
그게 요새 뇌전증 하잖아요. 그걸 고칠 수 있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의약품 만드는 영국에서 만들었는데 그걸 0.5g을 매일 먹어야 낫는데 0.5g가 50만 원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개발하라 그래. 의약품으로 지금 많이 써요. 개발 연구하고 있어요. 이건 1전 시간이고요. 2전 시간에 이제 우리가 hemp, 삼, 대마 하면 전부 다 똑같은 말이고요.
어,
씨앗이 여기 생겼어요. 저래저런.
그래.
이파리는 다섯 이파리 생겼고, 이제 여기 마약 성분이 많아서 강원도 청삼을 사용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파리 딱 100일만 2m 이상 큰다 그랬잖아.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제가 설명했던 이런 게 이제 학생들 오면은 배틀 구성이라든지 뭐 포, 필 이런 거 이제 설명을 이쪽으로 다 해놨고 누르면 되도록 두 개 똑같은 거 해놔놓고 제가 설명했던 순서도 이제 설명을 이 영상으로 다 볼 수 있도록 해놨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품질 세가 이제 날씨 85 1세라 그랬잖아. 그죠? 예. 그 6세부터 15세까지 나눠진다 돼 있는데 6세가 이렇게 480월 엉성하죠?
음.
그러면 7세면은 여기 80월 곱하면 돼요.
곱다.
560월. 예.
어,
갈수록 곱죠. 9세. 예. 9세는 720월. 이 올을 해왔다는 것도 대단하죠. 그죠? 예.
그러지.
10세면은 800월이거든요.
아, 곱다, 곱다.
예. 14세면은 1120월. 예.
예. 그리고 무형문화재 분이 하시는 이렇게 상계 내기 전에 이렇게 색깔이 이래요. 상계 내기 전에. 상계 내고 나면 치자 염색하면 노랗게, 그죠? 이렇게 되고, 예. 그리고 이제 안동포에 와가지고 해설을 들었다 하면은 이걸 갖다가 제일 높은, 안동포 제일 높은 거 하면은 TV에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 15세란 말 안 하고 보름세란 말을 써요.
안동 15세 보름새.
예, 1200월. 이분 박봉건 이분 돌아가시는데 이분이 이걸 할 때는 아예 대마밭에 가 대마 좋은 걸 골라와야지 할 수 있을 정도. 이걸 누가 삼배락 하겠노? 모시락 할 정도로 문종이만큼 얇다고. 그래서 이 TV에도 많이 나왔어요. 1200월 했으니까 이 작품으로 이렇게 나와 있지, 그죠? 예. 요거랑 그다음 여기 14세라. 대마 이렇게 껍질 이렇게 생겼어요. 예. 예. 14세. 박봉금 이분이 하시는 작품으로. 그래서 보름새, 안동포 제일 높은 거 하면 보름새 하는 말이에요.
보름새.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딱 구별되는 게 조선시대는 계급사회다가 양반들은 이렇게 안동포를 입고, 그 다음에 서민들은 이렇게 무삼으로 된 거 입었다 이렇게 하니까 그 말도 쓰고, 외출할 때 이거 입고 일할 때 이거 입고, 그죠? 무삼을 입고 이랬다 하는데, 우리가 밥보자기로 쓴다든지 그런 거 좀 혼입을 이런 건 전부 다 무삼으로 많이 썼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clears throat> 양파 염색하고, 요건 감염색하고, 요거는 쪽 염색 해놓은 원피스고. 그리고 염색이 또 그 안동의 염색 단지는 안동 댐이 있는 그 염색 공부도 하고 많이 있어요. 그 염색을 다양하게 현대 옷으로 이렇게 있고. 그다음 조선시대 멋의 상징이 도포였잖아, 그죠? 이건 쪽 염색했는 도포고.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안동이 시집 올 때 도포를, 시아버지 도포를 예단을 해오면 이렇게 뭐 어디 외출할 때 입는 옷으로 이렇게 염색해갖고 입고, 그죠? 근데 제례 때 입는 건 아까 전에 이제 도포 그 색깔 그대로 해갖고 입고. 그다음에 이것도 TV에 많이 나왔는데 안동휘방의 김연호 씨가 그 무삼의 대가가, 옛날 무삼교육은 나무에 거기에 기와집처럼 있어요. 그것도 아닌데 이거 궁중의 혼례복으로 보면은 황원삼이라 그래가지고, 예, 결혼할 때 입는 옷을 하다가 나중에 조선 후기에는 여성들도 이제 혼례복을 늘 입었다고 이렇게 되면 무삼으로 여름에 예, 모르겠지.
무겁겠어.
멋있네.
예. 미래는 이제 예, 아토피 피부 있고 이런 거 천연염색, 그죠? 소목염색을 하면 이렇게 붉게 나오고요. 쪽염색에 쪽이 있잖아요. 그래서 쪽이랑 풀이 있어요. 그거 염색하면 이렇게 나오고 해가지고 염색 예, 천연염색 그래가지고 요새 화학으로 이래 된 거 말고 이제 피부, 아토피 피부 있는 애들은 천연염색 그래가지고 그래서 작품들이 이렇게.
색깔 이쁘네. 그러니까 요런 이게 생활에 쓰는 걸 이런 걸 개발해야 돼.
맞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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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왜 수났는데 요즘 왜 민화그라고 천아트 그래가지고 그려가지고 나오는 작품으로, 그죠?
예, 예.
예, 요렇게 나오고. 예.
요거 이 가방을 보면은 요거는 염색을 좀 염색했고 이건 안 했잖아요. 그래갖고 요시 그 배를 갖다가 요렇게 있는 배를 갖다가 그 전성관에서 우리 그 무삼 선생님이 그 특선 받은 작품을 가방을 만들었어요.
음, 음,
네.
음.
그리고 여기까지는 조용히 많다가 아이고 이 배네 저걸 보면 옛날에 그 옷이 이거밖에 없었으니까 그 친구 애 놓고 그 고운 피부에 그 친구 이거밖에 없었고 그 여자들만 쓰는 수답 그래갖고 생리대도 줄줄 새는 거 이거밖에 없었고 그러면 옛날 사람들 여자가 아니었다 소리 나오면서 저는 할머니들이 오셔갖고 애를 어째 낳았어요 얘기하는데 그래도 참 엄마들이 지혜로움이 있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탯줄 누가 끊었어요 물으면 아무도 못 부끄러워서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고 자기 혼자 애 놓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그러면은 그 남자를 넣으면 탯줄을 낫으로 자르고 여자를 넣으면 가위로 자를 때 왜 그랬어요 물으니까 뱃속에 있을 때 참 지혜로운 보여요. 뱃속에 있을 때 남자는 많이 먹어서 못생겨서 탯줄 굵지 않았나 싶어 낫으로 자르고 여자는 적게 먹어서 가늘어서 탯줄 가위로 자르고 태어나서 남자는 강하게 굵게 크라고 낫으로 자르고 여자는 세밀하게 크라고 가위로 잘랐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할머니 오셔가지고 남자는 낫질하라고 낫으로 자르고 여자는 가위질하라고 가위 자르고 그 말도 맞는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저는 대학까지 우리 엄마 다 보내주고 다섯째 딸이거든요. 그래 보내줘도 한 번도 안 물어보고 내 혼자 크는 것처럼 했는데 돌아가시고 나중에 진짜 어떤 60대 분 오시가 우리 엄마 아직 살아계시네. 아이 놓는 탯줄 끊는 이야기를 꼭 듣고 싶어서 너도 해야 되겠다 하면서 이렇게 하더라고. 그 할머니 중에 한 분이 제가 어떻게 그 탯줄, 자기 목숨도 중요한데 그죠? 어떻게 했어요? 물으니까 나오잖아요. 그러면 발가락으로 테를 묶는데요. 그러면 애한테 있는 탯줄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자기한테 탯줄에다 실을 하나 감고 아이한테 탯줄에다 실을 하나 감아가 중간에 자른다대요. 그게 7cm가 우리 가정시간에 배울 때 그죠? 그럼 보면 진짜 여자들은 엄마가 위대한 게 맞고요. 잘하세요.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예.
네.